냉난방비가 좀 걱정되는데? 어떻게 해? 이거 뚫어놓고.
여기 여름에는.
안녕하세요, 파이입니다. 오늘은 45평 목조주택 단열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저는 이 집이 어떤 모양으로 지어지는지 공사 과정을 지켜보며 알았습니다. 1층만 보더라도 너무 넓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다 치우고 사나? 라고 생각했지만 골조가 지붕까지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춰갈 때쯤에는 진짜 진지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안 그래도 작년부터 가스비 인상이다, 전기세 인상이다 하면서 시끄러웠잖아요. 위, 아래, 옆에서 서로 단열해주는 아파트도 냉난방비가 상당한데 복층 구조라니, 그것도 45평짜리 단독주택이라니. 근데 걱정이 되긴 하지만 저보고 와서 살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저보고 돈을 내라고 한 것도 아니니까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대한 냉난방비를 아끼려면 단열을 똑띠 해야겠죠. 먼저 골조공사팀에서 외벽에 스카이텍이라는 단열재를 붙여주고 떠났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아, 이거 맨지면 큰일 나.
큰일 나요?
따가워서 못 살아.
아, 성냥 같은 거예요?
석면을 요새 누가 씁니까? 유리, 유리.
<laughs> 이유리요?
요새 석면 쓰면 큰일 나.
겉은 물이 타고 흘러내릴 수 있는 방수 재질입니다. 안쪽엔 솜 같은 유리섬유가 들어있습니다. 각종 배관이 나오는 부분 근처는 더욱 신경 써서 마감을 합니다. 저런 구멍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이 은근히 매섭거든요. 외벽 단열에 쓰인 스카이텍과 스카이텍 테이프는 총 238만원 정도에 구매했네요. 어쩐지 사이버틱해진 외벽입니다. 빛이 반사되면 진짜로 눈이 부십니다. 이제 내장 단열을 할 차례입니다. 내장 단열은 이 시루떡같이 생긴 단열재로 시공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크나우프의 에코베트입니다. 색깔은 왜 갈색이야?
친환경이라서.
아, 이거 친환경이야? 오. 페스츄리 같아. 와. 이 시루떡 같은 것을 벽체 사이사이의 공간에 빠짐없이 차곡차곡 채워야 합니다.
이 에코베트와 그걸 고정하는 철사는 총 570만 원이 들었습니다. 지붕도 에코베트를 채우긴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rafter vent라는 환기 장치를 먼저 넣어야 합니다. 지붕 합판과 단열재 사이의 공간을 만들어서 바깥에서 들어온 공기가 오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드는 건데요.
저거구나. 무서워서 어떻게 붙였지?
이 벤트의 재질은 과일 상자 밑에 있는 그 하얀색 얇은 스티로폼 같은 플라스틱입니다. 이 rafter vent는 총 34만원 어치를 샀습니다. 나무로 만드는 집은 이렇게 골조가 숨을 쉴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주택의 수명이나 실내 습도 조절에 크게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여튼 이렇게 과일 포장지 같은 벤트를 지붕 아랫면에 다 넣어주고 나면 본격적인 내장 단열이 시작됩니다. 치수를 재고 잘라서 나르고 채워 넣고를 반복합니다. 저희는 인건비를 아껴보고자 온가족이 시공에 참여했는데요. 유리섬유가 피부에 닿으면 매우 따갑고 간지러울 수 있어서 일회용 방진복을 입고 작업합니다. 또 이렇게 작은 틈이 있으면 단열재를 채우기 전에 미리 폼을 싸주거나 단열재를 작게 잘라서 채워 넣어줍니다. 이렇게 바깥쪽 벽, 안쪽 벽, 지붕까지 단열을 하면 이제 내장 단열은 마무리됩니다. 사용된 자재값을 정리해보면 외벽 단열에는 238만원, 내벽 단열에는 604만원, 총 842만원이 들었네요. 그럼 인건비는 얼마나 들었을까요? 외벽 단열은 골조 목수팀에서 담당해 주셔서 골조 플러스 단열 시공까지 해서 총 2,500만원이었고요. 내벽 단열은 총 12공수 344만원이 들었습니다. 그 외에는 온 가족이 투입돼서 무급 노동으로 메꿨습니다. 그럼 이제 바닥 단열이 남았는데요. 기초공사할 때 1차로 단열재를 묻어놨었고 이후에 방통할 때 단열재를 한 번 더 깔게 됩니다. 금액적인 부분은 그 영상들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통은 아직 안 올라온 영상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